너 대체 뭐야? 나한테 왜 이래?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?
그것까지 내가 너한테 말해줘야 되나?
너 이러는 이유가 뭐야? 어? 너랑 나 형제 아니야? 쌍둥이 아니냐고!
쌍둥이? 너 따위랑 내가? 너랑 난 근본적으로 달라. 착각하지 마.
움직이지 마, 이 새끼야!
잠깐만요. 잠깐만요. 백 실장 좀 만나게 해주이소. 우리 주아 찾아야 됩니다.
아, 니는 또 뭔데 나를 찾노?
아니, 백 실장님 어디 계십니까? 백 실장님!
마, 이 장님이가 네 앞에 두고 누구 찾는데?
아닌데. 백 실장님 아니지 않습니까?
백 실장님 맞습니까?
네 심부름 하나 해라.
심부름요?
난 다음에 네가 누굴 죽일 건지 알아. 다음 타겟은 최주식이야.
최주식. 그게 누구야? 그게 누군데?
그건 네가 알아내야지.